안녕하십니까, 쥴리입니다. 야, 오늘 바깥 기온이 삼십칠 도입니다. 삼십칠 도. 아주 더운데 시원한 곳을 찾으러 간다고 여기 지금 버드나무 아래 차광막 치고 오, 그늘을 요렇게 만들고 낮 시간에 여기서 쉬고 있습니다. 저는 생자리를 까기 위해서 어, 이 더운 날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자, 더운 날 진빵을 안 해야 되는데 뭐 진빵을 하고 생자리를 하나 아까 보고 왔습니다. 더운 날입니다. 아, 여기 아까 보고 왔습니다. 여기 여기 앞을 베고 여기다가 한번 대편성을 해볼 생각입니다. 오후에 가지 조금 작업하고 여기다가 좌대 펴고 오늘은 여기서 한번 즐겨 보겠습니다. 일단 작업 시작합니다. 앞에 작업을 다 마쳤습니다. 오늘은 한 대 낚시 할 겁니다. 한 대 낚시. 날도 더워서 여기까지 좌대 들고 오기도 뭐해서 간편하게 외대로 집어낚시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너무 더워서 아, 엄두가 안 나네. 오늘 한 대 낚시로 붕어를 볼 수 있는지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또 한 대 낚시를 제가 좋아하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그늘이 지고 더울 때는 보이시죠? 백숙입니다. 백숙. 줄리프 백숙으로 맛나게 먹고 밤에 아, 붕어 얼굴을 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백숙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아, 하류권에 아까 처음 나무를 뱄던 데는 수심이 안 나와서 상류권 수심 깊은 데로 왔습니다. 겨우 낚싯대 하나 폈습니다. 하나 폈는데 몰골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낚싯대 하나 핀 몰골입니다. 이야, 정말 무진장 덥습니다. 뭐 좌대를 피고 할 엄두가 안 나서 아, 떡밥 낚싯대 한 대 폈습니다. 너무 더워서 오늘은 쉰다는 마음으로 아, 외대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이래 더운 날씨에 낚시 어디 출조하지 마십시오. 너무 덥습니다. 수심은 한 이 점 삼 미터 정도 되고, 어, 지금부터 다섯 시 반입니다. 밑밥을 주면서 한번 낚시에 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외대를 편성했습니다.
아, 물색도 좋고 다 좋습니다. 등 뒤가 지금 그늘이 돼서 시원하다고 느껴지지만은 워낙에 온도가 높아가지고 움직이만 하면 땀이 막 쏟아집니다. 밑밥 좀 주고 오늘은 여기서 조용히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오늘의 떡밥 배합은 가로분 일에 어분 글루텐 이 넣고 쫀쫀하게 해서 집어도 하면서 미끼용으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낮부터 땀을 흘려가면서 밑밥을 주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아마 지금 해가 넘어가기 한 삼십 분 전인데 아, 어두워지면 입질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 이제 날씨가 좀 살만합니다. 그래도 해가 넘어가니까 어우, 살 것 같습니다. 오래간만에 아우, 아까 낮에 낚싯대를 필라고 좌대를 들고 저 하류 쪽에 가려고 했는데 땀이 너무 나서 어휴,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오늘은 외대 피고 그냥 나오면 좋고 안 나오면 말고 뭐 그런 식으로 더위를 좀 피하면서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지금 한 대 폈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입질이 없지만은 어두워지면 입질을 하지 않을까. 아까 건너편 골에서 붕어도 한 마리 뛰는 것도 봤고 기대심을 가지고 천천히 임해 봅니다. 이야, 정말 날씨가 올해가 제가 낚시 다녀본 이래로 가장 더운 것 같습니다. 뭐 시원한 곳을 찾아서 간다고 다니지만은 지금 올해는 비도 장마도 없어갖고 계곡지를 가도 계곡에 물이 거의 없고 내려와도 그 뜻이 떳떳하게 내려와서 뭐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나마 이 강계에 바람만 불면 어제 하루 있어 봤더니 아우, 바람 부니까 어제는 모기도 하나도 없고 너무 시원해서 차에서 잘 때 이불 덮고 잤습니다. <laughs> 오늘은 바람이 안 부니까 좀 덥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지만 그 어제 제대로 못 잡은 붕어를 오늘 좀 잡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지부를 밝혀봅시다. 아, 이거 입질이 전혀 없네요. 음, 일단 찌부를 한번 밝혀봅니다. 열두 시가 됐는데도 야, 입질 한번 없습니다. 아주 징글징글하네. 한 1시까지 한번 <laughs> 지켜보다 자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지켜봅니다. 아침 여섯 시에 나왔습니다. 아유, 어젯밤에 계속 집중을 해봤는데 새벽 한 시까지 낚시를 했는데, 야, 뭐 생명체가 없습니다. 생명체가 없어. 근데 저 최상류권은 하고 어, 본류와 마주치는 데서는 붕어가 나왔습니다. 어, 거기는 수심이 좀 한 칠십, 팔십 되는 데서 나왔는데 여기 이 미터권에서는 지금 아침에도 어, 까딱을 하지 않습니다. 해가 뜨고 있으니까 아침 입질을 한번 기대해 보고 상류에 나온 붕어 한번 구경하고 오겠습니다. 어, 수로의 상류권입니다. 이야, 예? 그림 예술이지 않습니까? 봄에 여기 붕어가 올라타면 정말 괜찮은 곳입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제 근황님 어제 몇 시까지 했어?
한 시 이십 분.
근데 더 나왔어요?
아, 건들지, 건들긴 했는데 올리지 못했더라고요.
아, 그래도 근황님은 귀한 붕어 얼굴 봤으니까 붕어 구경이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백 원짜리 살림망 여덟 치에서 기대를 했는데 일곱 치니. 아, 너무하잖아. 일곱 치짜리 붕어 <laughs> 구경했습니다. 해가 또 측면에서 정면으로 이글이글 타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색도 좋고 좋은데 입질은 전혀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최상류에서 한 마리, 요 본류하고 마주치는 데서 두 마리 나온 게 답니다. 야, 여기는 나무 그늘이 있어서 시원해서 찾아왔는데 붕어 얼굴 보기는 모르겠습니다. 오늘만 그런지 예전에 왔을 때 몇 마리 잡았는데 오늘은 영 아닌 것 같습니다. 날씨가 점점 더 더워지는 한여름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모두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고 출조 시 날씨 잘 체크하시고 출조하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땀범벅입니다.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 또 다른 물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